여보세요?
Yeah! Let me introduce 허경영. He's real. He's come back.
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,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, 내 노래를 불러봐. 넌 키도 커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더 예뻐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잘생겨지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 Right now.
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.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 Yeah.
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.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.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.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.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 Right now.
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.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 Yeah.
피곤해. 허경영을 불러봐. 긴장돼. 내 눈을 바라봐. 슬플 때 내 노래 불러봐. 우울해. 허경영을 불러봐. 걱정돼. 내 눈을 바라봐. 심각해. 내 노래 불러봐. 심심할 때 허경영을 불러봐. 아플 때 내 눈을 바라봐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 Right now. 여보세요?
Yeah! Let me introduce 허경영. He's real. He's come back.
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 내 노래를 불러봐.
연기는 영화 배우들이 하는 거지. 종교 지도자들이 마치 안에 성령이 있는 것 마냥, 마치 축복받는 것 마냥. 그러죠?
네.
그거 되겠습니까?
안 됩니다.
나는 직접 주고 여러분들이 사람도 살리고 여러분들이 막 다 해.
네.
나는 직접 여러분한테 줘.
네.
근데 그런 사람이 지금 있나?
없습니다.
그 여러분들을 막 목회하는 그 사람마저도 성령이나 축복이 없는 자들이야. 연기파들이. 그러죠?
네.
내가 오라니까 연기자들이 누군지 이제 알겠죠?
네.
연기하고 있는 거예요, 무대에서. 많은 헌금을 걷어들이고. 알겠죠?
네.
내가 와 있죠?
네.
그렇기 때문에 신인이 와 있다는 것을 준엄하게 받아들여요. 그렇죠? 근데 초종교 지도자가 나타남으로 해서 모든 연기파 종교 지도자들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.
네.
알았죠?
네.
지금까지 연기가 통했지. 근데 진짜 배가 나타나니까 서울 간 사람이 나타나니까 안 간 사람들이 들통 날까 안 날까?
납니다.
나겠죠?
네.
근데 지금은 걔들이 나를 엎어 막 뒤집어 엎어 뭐 누르려고 난리야. 저거 나오면 저거는 다 망하니까. 아, 그래 안 그래?
네.
마치 내가 예수로 나타났을 때 어떻게든 나를 없애야 뭐 유대교가 살아남으니까. 알았죠?
네.
지금은 그때하고 다릅니다.
네.
지금은 신인이 직접 와 있기 때문에 이제 연기파 종교는 전부 인간들에게 전부 연기만 했고 그거는 진짜 속에 성령이나 축복을 줄 수 있는 자가 없는 거야. 알았죠?
네.
그래서 이제 좋은 시대가 왔죠?
네.
여러분은 천국 동창생들로 천국에 들어갑니다.
네.
앞서 있는 동창생 비교할 수가 없죠? 그 사람들 이름 쓰면 우유가 안 썩고 내 이름 쓰면 썩나? 오늘 여러분 내하고 악수하고 본 것만 해도 이게 보통이 아니야.
신이 오는 거야. 그래서 사이클이 6,000년이야.
여보세요?
알겠지? 아담 이후 2000년 만에, 알겠지? 그러니까 그 결국 사이클이 내가 올 때까지 6,000년이 걸린 거야. 그래서 6,000년 만에 정리가 돼. 들어가라! 천사, 들어가라! 천사.